안녕하세요, 초코쌤입니다. 얼마 전에 고프로를 구입했는데요. 지금 보호필름이 붙여있지 않아요. 어, 추가로 이렇게 보호필름 두 개를 구매했어요. 실패할까봐 두 개 샀어요. 휴대폰에 보호필름도 잘 못 붙여가지고 매번 실패하는데, 아, 이번 고프로 보호필름은 성공할지 실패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그냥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전면부 카메라 앞에 붙이는 보호필름이 있는 것 같고, 스텝 일, 스텝 이가 써있네요. 디스플레이 화면에 이게 붙이는 보호필름이 따로 있어요. 또 역시 스텝 일, 스텝 이 이렇게 나눠서 하라고 이렇게 써있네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보호필름 붙이다가 먼지가 붙으면 제거하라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요건 뭐죠? 요거는, 어, 뒤에 설명을 보니까, 음, 필름 부착 전에 사용자 기기의 액정 화면을 습식 클리너로 닦아낸 후 건식 클리너로 마무리합니다. 이렇게 써 있어요. 그러면 스텝 일은, 어, 습식 클리너로 한번 닦아주고 건식으로 한번 또 닦아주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, 어, 필름을 붙이는 과정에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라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 정말 실패할 줄 알았어요. 하나 남았네요. 앞에도 잘 붙였고 뒤에도 잘 붙였어요. 초보자도 쉽게 붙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고프로에 보호필름 붙이는 건 성공한 걸로 마무리를 할게요.